거듭 말씀드리지만 국민의힘은 대선 후보를 낼 자격이 없습니다. 내란의 책임이 있는 정당이자 이번 보궐선거의 원인을 제공한 정당이 염치도 없이 후보를 낸다면 국민에게 심판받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것입니다. 내란수괴 대행 한덕수 총리의 망동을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한덕수 총리의 대통령 몫 헌법재판관 지명은 권한 없는 자가 자행한 명백한 위헌, 위법 행위이자 내란수괴 윤석열의 지령에 따라 헌재를 장악하려는 제이의 친위 쿠데타입니다. 대통령이 아닌 임명직 총리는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없다고 헌법재판소와 국회 입법조사처 헌법학자들이 이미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도 한덕수 총리가 이완규 지명을 강행한 것은 헌재의 내란수괴 대리인을 알박기해 십이삼 내란을 연장해 보겠다는 불순한 음모입니다. 한덕수 총리가 지명한 이완규는 내란수괴 윤석열의 사십 년지기 대학 사법연수원 동기로 윤석열 검찰총장 변호인이었고 윤석열 대선 캠프에서 법률 자문을 맡았으며 윤석열 장모 사건도 변호해 가족 변호사로 불리는 손꼽히는 친윤 인물입니다. 더욱이 십이삼 불법계엄 다음 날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 박성재 법무부 장관 등과 삼청동 안가에 모여 작당 모의했던 핵심 내란 공범이고 안가 회동 직후엔 휴대전화를 몰래 바꿔 증거인멸을 한 내란방조 피의자입니다. 이런 헌법 파괴 내란 공범 피의자를 헌법 수호기관인 헌법재판소 재판관에 지명하는 게 도대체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한덕수 총리는 오늘 당장 헌법재판관 지명을 철회하십시오. 민주당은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 내란 수괴 대행의 책임을 묻겠습니다. 항간에 들리는 소문대로 한덕수 총리가 대통령 꿈을 꾸고 있다면 헛된 꿈이니 얼른 꿈 깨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우리 국민께서 또다시 망상에 빠진 헌법 파괴자를 대통령으로 뽑아줄 거라고 기대하는 것은 거대한 착각입니다. 헌법 수호, 내란 종식, 민생 회복과 국가 정상화를 하라는 국민의 명령을 노골적으로 거부하며 하지 말아야 할 일만 골라서 하는 한덕수 총리는 백이십 년 전 을사오적처럼 역사의 죄인으로 오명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